Hello. 여기는 이제는 저지 시티라고 뉴저지 꼭대기 쪽인데 바로 건너편은 뉴욕. 이렇게 아침에 혼자 운동 끝나고 커피 한잔하고 이렇게 전망을 보면서 생각하는 게 진짜 로망 중에 하나였어요. 아, 뜨거워. 여기는 지금 제 호텔 방인데 좀 엉망이에요 지금. 한국에서 사온 요거 홈 키트 이렇게 갖고 와서 코로나 때문에 살짝이라도 몸이 좀 불편하거나 그러면 걱정하게 되잖아요. 저는 유난히 더 그렇습니다. 기분 조금 약간 이상할 것 같으면은 미리 보거나 아니면 친구들 만날 때, 가족들 만날 때, 특히 애기들은 이제는 백신 못 맞으니까 만나면 좀 불안하고 그런 불안함 때문에 저는 항상 하는데 역시나 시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없다는 거죠. 미국에 온 지 2주 가까이 됐는데 벌써 3번 했어요. 3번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런 홈 키트 팔더라고요. 근데 미국은 비싸가지고 다행히도 내가 한국에서 사온 거를 갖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예. 친구가 운영하는 barbershop인데 이렇게 깨끗하고 뉴저지 올 때마다 저는 여기 와요. 예, 분위기 좋죠. 아늑하고. 여기는 제 친구 스티븐 직접 하는 거고. <laughs> 여러분, 그래서 지금 barbershop 가서 지금 머리 컷하고 있는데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스티븐이 직접 운영하는 barbershop이고 제가 미국에 올 때마다 여기 오거든요. 잘하긴 잘하지만 중요한 거는 친구가 해준다는 게 진짜 그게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아, 머리 완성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제가 머리 하는 스타일 거의 비슷하게 똑같이 했어요, 친구가. 네, 보시면 라인도 있고 지금 제품을 안 발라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너무 잘해줬어요. 너무 좋다. 자, 우리 엄마 아빠 좀 우리 엄마 아빠 집이 어딨지? 아, 여기 있다. Hello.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 부모님 댁입니다.
오빠 왔다.
안녕. 너도 오줌 쌀 거잖아. 오줌 쌀 거잖아. 너네 나 싫어하고.
얘 누구든지 그래, 똑같아.
Dinner time. 저녁 식사 먹으러 갑니다. 오랜만에 미국에서 한식. 엄마는 지금 얼굴을 안 돌리시네.
야, 그 이쁜 얼굴을 아무나 보여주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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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got something
가스봐, 여긴가?
엄마 얼굴 여기 있습니다.
scratching. Hi.
여기야?
신기하지 않아요? 한국에서도 제 차 이렇게 생겼는데 엄마 아빠 같은 차 타고 다니시니까 똑같아요, 인테리어는.
똑같으냐?
한데.
아빠 거가 더 멋있는 게 뭐냐면 바퀴가 검은 페인트를 다 칠했어. 여기도.
저는 22인치로 바꾸고 leather로 했고요. 제 거 더 멋있어요, 아빠.
야, 바퀴도 시커멓고 위에도 다 시커먼 거랬어.
Full option이래.
저는 다 스웨이드로 바꿨어요.
이것도 있고. 너 어째?
저도 그것도 있어요.
있어? 아, 나 이거 미제인데, 이거는 미제.
Oh my God.
으로 갑니다 지금. I get two ashes shots. Ow! Oh my gosh! 이제 식당 왔습니다. 식사하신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도 실컷 웃고 계시네요. 그다음에 여기 우리 친척들 꼭 카메라만 나오면 한 명은 얼굴 가리죠. 또 이거는 핫산이라고 있어요. 핫산. 네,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핫산.
안녕하세요.
반찬 밖에 없습니다. <laughs> Only 반찬 and plastic spoon.
심형래.
심형.
심형래 같이 생겼어.
오, 약간 닮으셨다.
그치, 심형래 씨.
어.
응? 그 양반 닮았지?
아재 개그
I know, I'm like, okay, I'm just
아재개.
작은 아빠 아재 개그
gonna sit over here.
길 가다 어떤 사람 딱 만났는데 때리고 도망갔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신고해야죠.
50점.
That means I only got 50% of it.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친자 확인. 친자 확인을 해야 돼.
때렸는데 왜 진작 확인했어?
때린 자를 확인해야 된다고. 친자 확인.
I don't get it. <laughs>
꼰대하고 아저씨 차이점.
아저씨의 차이점? 꼰대가 뭐지? What's a 꼰대?
꼰대 is like the older people who are like, 어떻게 설명해야지?
피곤한 스타일.
Yeah, there you go. Like, yeah.
Ah, I have someone in mind.
말이야.
Why are you laughing, 엄마? 엄마, why are you laughing?
You make me laugh.
아니. 자, 아저씨는 묻는 말에만 대답하는데 꼰대는 묻지도 않았는데 대답해.
네.
그게 차이점이야.
아재 개그. It's not funny.
I don't get it. 이 아재 개그 이해하는 사람, 아재 개그 아는 사람. 여기는 우리 작은 아빠 딸인데요. 아빠가 개그 할 때마다 물만 마시네. 다들 너무 조용해졌어.
너무 조용했어. 얘는 조금 알 것 같은데 꼰대를 알잖아.
누가 저 미희? 미주요? 꼰대는 아는데 왜
꼰대는 아닌데
피곤한 스타일.
묻는?
시키지도 않는데 막 한다 이거겠지.
아, 묻지도 않았는데
Why you laughing?
Funny.
오늘 즐거웠어요? 우리 작은 아빠 개그 어땠어요?
아, 참.
이제 시키지 마.
아재 개그도 재미없었어요.
<laughs> 이제 시키지 마.
너 가까이 이렇게 얼굴 무섭게.
고생 많이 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애쉬, 로미.
눈물 나서 못 보겠네요, 진짜.
왜 나 다시 만나는 건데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목은 매셨어.
와인 3병 마셨어. 잠이 안 와고. 비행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1시간 동안. 우리 집 냄새가 우리 집 냄새 같지 않지?
좋은 냄새 나는데.
아니, 나쁜 냄새가 아니라 내가 익숙하지 않은 냄새? 이렇게 수박을 줘? 라니, come here. 이게 뭐야?